오늘은 저희 집 주방 아이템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조금 고민을 했던 이유가 어, 저희 집에 엄청 좋은 제품들이 <laughs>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어, 이런 것까지 소개를? 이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뭐 그 말인즉슨 제가 굉장히 좀 실용적으로 구매를 했던 제품도 많고 해서 어, 그냥 같이 소개를 해드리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는 구월에 스페인으로 이사를 갑니다. 아직 구월까지 남긴 남았지만 이 집을 이제 월세로 놓고 가는 거라서 이 주 뒤에 짐을 다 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또 촬영해 두는 게 좀 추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찬찬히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챕터원에서 산 그릇들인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릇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근데 챕터원에서 산지 잘 모르겠어요. 이 흰색 무지의 오벌 플레이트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샐러드 담기도 좋고 그다음에 뭐 파스타라든지 뭐 메인 요리를 담기도 너무 좋아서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투명 디테일이 있어서 보이시나요? 디저트, 뭐 치즈 같은 거나 햄 같은 거 올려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생각보다 가벼워서 쓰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소서가 있는데 소서가 품절돼서 친구가 이렇게 두 개를 줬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한국적이고 너무 예쁜데 여기 이제 차를 담아 마시면 굉장히 예쁘고, 근데 제가 여기 커피를 타서 마셔봤더니 되게 사약 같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거는 차, 맑은 차를 마시면 굉장히 예쁜 컵입니다. 여기 있는 애들이 이제 챕터원 제품이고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실용적인 애들이에요. 음, 제가 웨스트엘름이랑 자라에서 이런 기본 그릇들을 많이 사는데 이런 면기, 겉면이 매트해서 실제로 보면 되게 뭔가 백자? 심플하고 좀 여기에 뭐 만둣국이라든지 국수 내어 먹으면 예뻐요. 예쁘죠? 그리고 얘네들이 다 웨스트엘름 그릇인데 이것도 무광이에요. 이렇게 겉면이 약간 까끌까끌한 면이 있어서 안쪽은 이렇게 먹기 좋게, 어, 유약이 되어 있고 이 정도 깊이에, 그래서 여기도 샐러드도 먹고 소량의 파스타 같은 거 담아서 먹기 좋습니다. 이것도 이제 웨스트 엘름에서 산 공기 같은 건데, 어, 깊고 여기에도 습 같은 거 그냥 끓여서 담아서 먹기에 좋습니다. 이건 진짜 제가 한 매일 쓰는 그릇 중에 하나인데 이런 기본 무지 그릇이 꼭 필요해요. 왜냐면 그릇이 굉장히 금방 질리거든요.
신혼 때, 어, 마련을 했던 뭐 빌레로이앤보흐 이런 브랜드들도 있고 하지만 색깔이 있다든지 무늬가 있으면 쉽게 질리는 게 그릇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무지 그릇이 있으면 좋은데 이 나름 쉐입이 위에 곡선이 살짝 이렇게 웨이브지게 되어 있어요. 저만 아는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가 자라에서 산 식기들이고, 자라홈에 가면 은근히 도자기 제품들 예쁜 게 많아요. 이거는 이제 한때 골드림 같은 거 좀 유행할 때 림이 있었던 건데 굉장히 가벼워가지고, 어, 요거트 볼 같은 거에 해먹기에 좋고 두 개 사서 아주 잘 썼습니다. 이 두 개가 세트인데 저는 세트로 사는 건 좋아하지 않는데, 음, 이건 쉐입이 다른 거라서 두 개를 구매를 해봤고, 얘도 저희 집 샐러드 같은 거 먹을 때, 음, 깊이도 적당하고 이거 아마 물레로 치다가 이렇게 살짝, 음, 핸드빌딩 느낌을 낸 것 같아요. 음, 이것도 나름 유니크한 맛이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가끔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저는 이거 사실은 그 먹방 하시는 분들 보면 앞접시로 쓰잖아요. 그 앞접시에 쓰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그게 아니라 조리할 때 조리 도구들 받쳐놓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요리를 하다가 이렇게 조리 도구들 놓아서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아, 그리고 자라홈에서 또 산 도마가 있어요. 이거는 플레이팅 도마고 그냥 과일 같은 거 쓱쓱 썰어서 바로 올려놓고 먹을 수 있어서 이건 도자기라서 좋더라고요. 팀 자라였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도자기 공방에 다니면서 구운 접시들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살짝 앞쪽이 패인 도자기고 거의 저는 무광을 좋아해서 무광 유약을 발랐고, 이거는, 어, 그냥 블랙 유광인데 이런 느낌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음, 과일 같은 거 그냥 씻어서 먹는 용도? 이제 면기. 면도 담아 먹고 뭐 비빔밥 같은 거 해 먹을 때도 먹습니다. 이 두 개를 만들었고 이렇게 쏙 포개져요. 의도한 건 아니에요. <laughs> 어쩌다 보니. 저는 이렇게 좀 깔끔한 무드의 그릇을 굉장히 좋아하고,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작잖아요. 이유가 도자기를 만들면 가마에서 엄청 축소가 돼요. 한 제 체감상 한 삼분의 일은 작아지는 것 같아서 사실 얘네들이 제가 의도한 크기가 아닌데 굉장히 다 작아졌어요. 근데 그래도 예쁘죠?
그리고 이쪽은 제가 발리 여행 가서 사왔던 아이들이고요. 이건 제가 스페인 마요르카에서 사왔던 그릇들입니다. 소스 그릇들 세 개 세트가 돼서 너무 귀여워서 사왔고, 이런 거 찾기, 한국에서 찾기 힘들더라고요, 은근히. 이 뭔가 발리스러운 감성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이거는 가장 제가 좋아하는 그릇이에요. 여기 보면 발리의 지명들이 이렇게 써 있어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누사두아, 누사두아도 제가 다녀왔고, 뭐 덴파사르, 덴파사르 발리, 울루와뚜 여기도 제가 다녀온 데고, 짱구, 깡구, 발리. 그래서 여기 보면 너무 귀엽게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어요. 예쁘죠? 음, 조금 용도가 조금 애매해요. 그냥 여행 다녀온 맛에 샀던 것 같아요. 이런 핑크 플레이트. 그리고 이것도 발리스러운 플레이트고 가볍고 사실 깨질까봐 좀 무섭습니다. 스페인 마요르카에서 사왔던 그릇들이에요. 만듦새가 엄청 고급스럽진 않은데 이런 색깔이 조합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그래서 여기는 나름 따빠스 같은 거 만들어서 먹을 때 여기 감바스라든지 여기는 올리브 같은 거 넣어서 먹으면 괜히 스페인 온 느낌도 나고 예뻤어요. 그리고 요 귀여운 포크도 있습니다. 짜잔! 과일 포크. 근데 이거 아까워서 안 썼어요. 그래서 너무 예쁘다. 요렇게. 그리고 이게 실용 갑인 제품들이거든요. 이거를 제가 모아놨어요. 이거는 이제 듀라렉스 제품들이에요. 아마 이것도 다 손님 올 때 앞접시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앞접시로 예쁜 거 뭐 사용하라는 분들 계셨는데 저는 그냥 모든 음식이 그냥 깨끗하게 보이는 그냥 이런 투명 앞접시 굉장히 편해서 썼고, 이게 나무로 만든 플레이트인데 그냥 쿠팡에서 샀어요. 근데 이거는 뭐 메인으로 손님 왔을 때 이걸 내놓는다기보다는 손님들이 집에 오면 앞접시들을 한 몇 번 바꾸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뭐 디저트 같은 거 먹을 때는 큰 무거운 접시 안 꺼내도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카네수주 제품이고 이거, 이것도 카네수주일 거예요. 이것도 카네수주? 같은 색으로 구매하지 않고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서 구매했습니다. 대형, 이거 한 몇 센치일까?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일 것 같은데 이런 대형 플레이트는 있으면 one plate로 뭐 해서 먹을 때도 좋고, 음, 뭐 스테이크 같은 거 먹을 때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플레이팅해서 먹으면 되게 편해요.
제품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잘 쓰고 있는 플레이트들이에요. 얘들은 다 아시는 스타우브 꼬꼬대, 그리고 이거는 그릴팬이거든요. 음, 무거워서 잘 사용은 안 하지만 스타우브 제품은 솥밥 같은 거 먹을 때 많이 만들어서 먹었고, 이거는 고기 같은 거 구우면 그 그릴 이렇게 자국이 많이 나서 예뻐요. 그래서 저는 이거 시즈닝은 따로 필요 없지만 한번 씻고 세척한 다음에 살짝 오일로 마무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어, 르크루제 skillet이에요. 이거는 제가 자주 보는 유튜버님이 이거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사실 굉장히 무겁고, 그 제가 옛날에 로치팬을 썼었는데 로치팬은 할 때마다 되게 시즈닝을 해줘야 돼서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코팅 주물팬이어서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고기 같은 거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제가 진짜 잘 쓰는 후라이팬이거든요. 제가 스테인레스를 다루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산 드랍스라는 곳의 제품인데요. 이게 정말 non-stick이에요. 코팅팬이라서 정말 계란 후라이 하나를 하더라도 타는 거 없이, 눌러붙는 거 없이 요리가 정말 잘 돼서 저는 가볍게 잘 쓰고 있는 코팅팬입니다. 이 편수 냄비 다들 아시죠? 이거 유명한 제품인데 물이 정말 빨리 끓고 너무 가볍고 편수니까 라면 같은 거 끓일 때라든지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던 콜랜더고 이 범랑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두 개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주방에서 가장 잘 쓰는 파이렉스, 그래서 이 계량컵도 잘 쓰고 있고요. 이 볼도 정말 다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베이킹 할 때도 쓰고 뭐 채소 씻을 때도 쓰고 편해요. 크기도 적당하고 더 큰 사이즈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제품은 제가 뭐 라자냐 같은 거 구울 때, 뭐 리조또라든지 이런 거 간단하게 만들 때 사용하는 틀이에요. 이것도 파이렉스 제품. 그리고 정말 많이들 문의 주시는 이 컨테이너들. 이건 파스타 컨테이너고, 이건 제가 롱파스타, 숏파스타 보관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아마 어디서 샀을까? 자주에서 샀던 것 같아요. 자주. 이건 자라홈인 것 같고, 이건 제가 자주 먹는 티백 보관하는 용도고, 꽤나 진공이 잘 돼서 좋아요. 아마 이런데 뭐 설탕 이런 거 보관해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우드 감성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컨테이너는 아니고 이거 프렌치 프레스거든요. 이거는 저희 부부가 잠시 그 암스테르담에 머물 때 샀던 프렌치 프레스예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무겁기는 한데 보통 프렌치 프레스 이렇게 투명이잖아요. 근데 이거 투명이 아니어가지고 좀 특이해서 사봤었고, 요즘은 이제 브레빌 산 이후로는 이렇게 귀찮아가지고 잘 안 내려 먹는데 한때 많이 유용하게 사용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가장 저희 유튜브 댓글에 지분이 많은 이 동그란 도마는 바오먼트 제품입니다. 이렇게 엔드 그레인 원형 도마고 큰 도마 쓰는 게 가끔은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요거 써주면 되게 간편하고 정말 같이 문의 많이 주시는 게 이 글로벌사의 미니 chopper. 편하고 귀엽고 그리고 이렇게 all 스테인리스라서 음, 세척에도 용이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칼입니다. 음, 어디부터 설명을 해야 될까? 우선 제가 좋아하는 유리컵들. 제가 가진 유리컵의 반도 안 되는 거긴 해요. 근데 예쁘거든요. 이런 것도 샀고 이것도 손잡이가 있는 내열컵입니다. 이것도 가끔 물어보시는데 이건 제가 세 번째 발리 갔을 때 사왔던 컵입니다. 이것도 내열컵이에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음, 물이 안쪽으로만 잠기는 구조입니다. 화소반 제품이고, 그리고 얘는 아마 제가 발리에서 사온 컵인 것 같고, 이것도 제가 한창 티에 많이 빠져 있었어서 티를 마실 용도로 샀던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어, 친구가 선물을 해줬고, 다른 친구가. 여기에는 이제 찻잎을 이렇게 우려서 이렇게 딱 들어서 찻잎을 그대로 우려주는 이게 뚜껑도 같이 있어요. 이 제품 많이 아시려나요? 이거는 한창 한 십 년 전에 커피잔 모으고 이랬던 분들은 다 아시는 아크메? 아크메 제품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색깔별로 다 있는데 너무 색 조합이 예쁘지 않나요? 이 색도 예쁘고 사실 이 색도 예뻐요. 짜잔. 이것도 그 당시에 또 한창 예뻤던 커피잔. 이거 빈티지로 샀던 것 같은데 옛날에 커피 좀 좋아할 때는 이런 데 막 커피 내려 마시고 했던 것 같아요. 색깔이 되게 예쁩니다. 이게 찐 초록에 골드림이 있어요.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좋아하는 텀블러인데 진짜 텀블러 중에 저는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정말 많이 쓰고 있고, 이거는, 어, 제가 회사 다닐 때 그 커피 원액을 내려서 다녔어요. <laughs> 아니 그때 커피 값을 맨날 쓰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다녔던 회사 층에 그 네스프레소 기계도 기부를 했거든요. 편하게 마시고 싶어서 그래서 그냥 퇴사하면서 두고 왔는데 그 네스프레소 캡슐도 만족이 안 되니까 이거 브레빌에서 내려서 여기에 원액만 딱 내려서 가는 거예요. 이거를 그 저희 회사에 있는 텀블러에 뜨거운 물을 딱 부어서 이 원액 탁 넣고 먹으면 사실 그냥 웬만한 카페 커피보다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그렇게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백이십 밀리리터 들어가네요. 이거 굉장히 잘 썼어요. 크기가 요만해요. 그래서 이런 거 담아가기에도 너무 좋았던 제품입니다.